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오늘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며 주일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눈 알아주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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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이름만 들으소서. 나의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믿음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쉴 때 다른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연합의 신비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의 신비를 깨닫는 시간 되길 소망하오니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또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새 사람으로 반응하며 다시 한번 영적인 순발력을 발휘해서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암담한 현실과 은밀한 죄악을 갖다 놓으며 주님의 용서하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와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배의 주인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줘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사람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됨으로 맛보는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결혼과 이혼에 관한 예수님의 교훈으로 이루어진 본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단순히 결혼과 이혼에 관한 부분으로만 이해하고 지나가서는 안 되는 말씀이죠. 굉장한 복음적 진리가 숨겨져 있는 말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됨이라는 개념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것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고자 합니다. 자, 바리새인들이 이혼에 관해 물어본 이유가 뭘까요? 자, 바리새인들 항상 질문을 하죠, 예수님께. 자, 오늘 이 물어보다 묻대라고 기록된 성경 본문 말씀은 어, 헬라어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페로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페로톤. 에페로톤이라는 단어는 에페로타오라는 동사의 미완료 과거 동사예요. 자, 쉽게 말해서 뭐냐? 완료되지 않은 과거 동사라는 이야기죠. 그 말은 질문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말은 질문이 계속되었다라는 이야기고, 바리새인들이 이 질문을 처음 물어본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계속해서 질문해왔던 내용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왜 계속해서 이혼에 관해 물어보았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가르침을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해석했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물론 율법을 통해서 이혼을 할 수 있게끔 기록을 해놓은 곳이 있죠. 그런데 이혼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은 외면하고 이 단순하게 모세가 이혼을 허락해줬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상황과 어떤 맥락은 다 무시한 채 여성들의 인권을 유릭하고 죄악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혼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즉 바리새인들은 마음의 완악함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적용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혼하라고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드신 것이 아닌데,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전하게 하시려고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들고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려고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불가피하게 이혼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에 대해서 율법으로 하나님이 이혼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해놓은 것이지 간음하기 위해서 이혼을 허락하신 게 아니다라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게 도대체 뭘까? 둘이 아닌 하나의 신비가 바로 결혼의 신비죠. 그런데 성경에는 둘이 아니라 셋이 하나가 되는 신비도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위일체에, 삼위일체에 관한 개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삼위일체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설명해도 설명할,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냥 믿어야 되는 신비인 거죠. 셋인데 하나이며 셋인데 하나이며 하나이며 셋이다. 이게 정확한 삼위일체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거 이상 뭔가 더 하려고 하면은 양태론에 빠진다든지, 네, 잘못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어, 믿으시면 됩니다. 셋인데 하나이며 하나인데 셋인 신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자, 근데 둘인데 하나인 신비는 뭐죠? 바로 결혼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언급하셨던 결혼. 네. 결혼이면, 결혼하면 남자 여자가 하나가 되는 신비를 경험합니다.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말이 생겼죠. 그래서 둘인데 하나인 신비를 누릴 수 있고요. 이 결혼이 과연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확장되느냐? 가족이 생긴다는 것이죠. 가족. 아, 이 사진은 어, 제 처가 식구들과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인데요. 어, 여기 어, 예주, 예찬이를 제외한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 그리고 처제 둘은 저랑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가족. 이게 뭐예요? 둘에서 가정이 둘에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늘어나는 하나님 나라. 겨자씨 하나가 심겨져서 큰 나무가 되어서 모든 새들이 깃들일 만한 나무가 되는 것처럼 늘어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경험할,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의미입니까? 나를 닮은 자녀가 태어난다라는 거죠.
하나님 닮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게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는 것이듯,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랑을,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고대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신비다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면 결혼은 부부의 연합을 통해 깨달은 하나님과 나의 연합, 갈라져 있었던 하나님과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연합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부부 생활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그 부부만 누릴 수 있는 친밀감을 하나님과 내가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부부의 삶을 통해서 총각 때 어, 살던 그 싱글의 삶에 죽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싱글의 삶을 부부의 삶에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싱글일 때처럼 살면 부부간에 싸울 수밖에 없어요. 생활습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맞춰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죽었다 하고 아내한테 맞춰주고, 나는 죽었다 하고 남편한테 맞춰주는 게 결혼 생활입니다. 신앙생활 마찬가지. 나는 죽었다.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깨닫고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가족이 늘어남에 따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깨닫고 누리고 전파하길 원하셔서 결혼 제도를 만드시고 가족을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이 귀한 제도를 사탄은 바꾸죠. 동성애를 통해서 가족을 파괴시킵니다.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세상이 너무나도 쉽게 이혼을 이야기하고 너무나도 쉽게 동성애를 이야기합니다. 이건 다 세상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되나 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라 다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악의 세력이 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를 파괴하기 위해서 쳐놓은 함정들이다. 절대 무슨 요즘 뭐 티비 프로그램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뭐, 뭐 돌식 연애인가, 뭐 이혼한 사람들이 다시 연애하는, 다시 결혼하고 이혼해도 별거 아니다라는 식으로, 그 파괴된 과정이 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식으로 조장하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결혼은 부부의 연합을 통해 하나님과 나의 연합을 깨닫게 되는 아주 귀한, 아주 귀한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신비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혼이 아무것도 아닌 세상은 다 제가 말씀드렸죠. 마귀의 계략이었다. 어, 그리스도의 결혼에, 어, 그리스도인은 결혼에 숨겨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고 전하고 창조사역에 동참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 네 가지 질문사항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과 여러분이 연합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게 결혼 생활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결혼 생활하고 계신 여러분에게 질문 드립니다. 아직 미혼이신 청년들이 계시다면 기대하면서 말씀을 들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과 여러분이 연합하게 된 사실을 체험하셨습니까? 라는 거예요. 우리 미혼이신 청년들도 이 사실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로 예수로 숨쉬고 예수로 사십니까? 나는 예수로 인해서 삶의 열매를 맺으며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있습니까? 연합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삶의 열매가 맺힐 수가 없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질 않아요. 연합을 누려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야 실제적인 그리스도인이 되고 깨달아지고, 죽었음이 깨달아지고 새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 되셨고 둘로 나뉘었던 것을 하나로 만들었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본인의 육체로 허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을 가정을 통해서 누리시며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결혼 생활을 미혼이신 청년들은 꿈꾸고 결혼하신 분들은 잘 누리며 하나님과 연합하는 좁은 길 걸어가는 순례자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는 평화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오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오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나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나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혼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우리 좁은길 공동체 순례자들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새 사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순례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제단 위에 미약한 제단에 귀한 물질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삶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으로 열매 맺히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리면서 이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제 둘이 아닌 하나의 신비를 깨닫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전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